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건데요. 키즈트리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 이걸 먹고서 또 가지고 놀이도 해볼게요. 여기 모양, 색깔, 맛 나와있네요. 여기 초코토끼인가봐요. 얘가 초코토끼래요. 되게 귀엽죠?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? 화면 이게 다 안 들어와서 참 아쉽네요. 여기 테이프를 뜯으면은 이 화질이 안 좋네요. 여기를 열 수 있어요. 짠! 어? 여기 안에 비닐봉지가 들어있네요. 그럼 난 절로 가있고 이걸로 오늘 킨더조이도 만들어 볼 거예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얍! 우와! 동글동글 한번 맛볼게요. 그냥 초콜릿 맛이네요. 접시를 준비해서 초콜릿이 나올게요. 구슬 같아. 꽤 많은 양이 들어있어요. 어머, 떨어졌다. 주우고 올게요. 네, 근데 이게 콩맛이 우유가 들어있나 봐요, 안에. 한번 반을 쪼갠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밀크볼이 들어있네요. 네, 맛있어요. <laughs> 거치대 뒤에 도리가 숨어 있었어요. 이걸 초콜릿 우유도 만들어볼까요? 근데 이미 우유 맛이 나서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되게 맛있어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 여러분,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그럼 안녕. 화질 한번 클릭.